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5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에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오늘은 왜 나는 예배에 은혜가 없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앞서 제가 질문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이 질문에 여기 계신 대부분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이 이 새벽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셨다면 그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면 교회를 다니고 세례를 받고 교인이 되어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때로는 십자가의 목걸이를 걸고 다닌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증거일까요? 제가 지금 말한 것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만난 증거가 무엇일까요?
제가 이것에 대해서 늘 고민하다가 제 삶을 보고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난 증거가 과연 무엇인가? 저는요, 지금 이 순간 말씀을 붙들고 죄와 싸우고 있는가? 지금 이 말씀 붙들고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저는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삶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훈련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말씀에 순종하는 이 훈련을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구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이제 본격적인 순종의 훈련을 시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냥 지켜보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가 갈라지고 그 갈라진 홍해를 건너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 요단강을 건널 때, 그때는 홍해를 건널 때와 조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강물이 가득한 요단강 강물에 제사장들이 첫 발을 내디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발을 내딛는 그 순간, 그 순종을 한 순간 강물이 갈라지고 그 요단강 강물을 건너갔습니다. 앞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채 홍해를 건넜던 기적을 경험했던 때와 다르게 말씀의 순종함으로 요단강 강물이 갈라지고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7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훈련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훈련을 날마다 매일 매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등장한 이 여리고성은 여호수아가 태어나기 전에 무려 1000년 전에 세워진 아주 오래된 성 중에 하나였습니다. 높이가 7.5m, 두께가 6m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성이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서 강력한 성으로 가나안 사람들은요, 그 성을 천하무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 시작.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를 이미 그의 손에 넘겨 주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강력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지혜나 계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리고는 굳게 닫혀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성을 함락시켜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여리고 성이라 하는 강력한 성과 그리고 그 성의 군주인 왕, 그리고 그 왕을 지키는 용사들, 이 강력한 세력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를 못 살게 하고 우리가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 없게 하는 강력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두렵고 막막합니다. 세상의 물질, 세상의 권세, 하나님 없다고 말하는 세력들, 마치 여리고 성과 같습니다. 꿈쩍도 안 할 이 세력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넘기신다면 여리고 성은 무너질 일만 남은 것입니다. 이 모든 능력과 권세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능한 하나님께서 우리 편인데 어떻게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우리 손에 넘기셨다면 들어가 싸워야, 열심히 싸워서 승리해야 그것이 정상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만약에 우리 믿음의 자녀들, 우리 성도님들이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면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이없는 말씀에도 순종합니다. 그 황당한 말씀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이 단번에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출애굽하여 그 광야에 40년을 걸쳐 그 가나안 땅까지 오기까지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살아냈기 때문에 여리고성을 돌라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순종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 이 훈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력한 성 여리고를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거라 믿습니다. 제가 최근에 예배의 은혜가 잘 받지 못하고 이렇게 예배의 은혜가 없을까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왜 나는 예배의 은혜가 없을까? 왜 나는 예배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까? 참 이 고민과 이 씨름을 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간절함이 부족한가? 아니면 내가 정말 복음을 잘 몰라서 그런가? 아니면 내가 회개가 아직 부족한 것인가? 참 은혜를 경험하고 싶은데, 예배 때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싶은데 이것저것 시도해보며 도전했을 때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삶 가운데 말씀 한 구절, 말씀 한 단어, 그것을 붙들고 사는 몸부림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말씀을 지키기 위해 피 흘리기까지 싸움이 부족했던 것이었습니다. 한 성도님 부부가 계셨습니다. 근데 그 성도님 부부는 부부 사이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아내 되시는 성도님께서 남편에게 불말 갖고 온갖 나쁜 말들, 저주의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그 부부의 사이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이혼 위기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내 되시는 성도님께서 한 설교의 말씀을 듣는데 에베소서 5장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 말씀에 그래 마지막으로 내가 순종해봐야겠다는 결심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 말에 우라가 치밀고 온갖 요소를 내뱉고 싶었지만 꾹 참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참은 것이 아니라 너무 말하고 싶으니까 입술을 깨물었다고 합니다. 근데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입술이 피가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피 흘기까지 싸우신 이 성도님 부부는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성도님처럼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처절한 몸부림이 있으십니까? 아무런 몸부림 없이, 아무런 피 흘림 없이, 제 싸움 없이 예배에 나온다면 은혜 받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십니다. 그러나 이 죄와 싸움이 있고 몸부림을 치면서 예배에 나오는 사람과 그 싸움 없이 예배 나온 사람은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성도님, 우리는 이 싸움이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했냐 졌냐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싸움에 승리한 사람은 주님, 제가 이 죄와 드디어 승리했습니다. 싸워 이겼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 나올 수 있고요. 또한 싸움에 진 사람은 주님 어떻게 해요? 정말 싸우려고 했어요. 정말 승리하고 싶었는데 또 넘어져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주님 다시 한번 내가 싸울 힘을, 싸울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며 십자가를 붙들고 나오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왜 간절함이 없고 왜 감격이 없고 왜 눈물이 없을까요? 왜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 하나 없이, 순종하라는 마음 그 하나 없이 그런 삶을 살다 예배 자리에 나오면 우리 주님이 그 삶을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하길 원합니다. 대단한 것 하지 않아도 됩니다. 순종의 싸움, 그 상처 하나 없이 이 자리에 나온 저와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왜 우리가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까? 싸움의 상처 하나 없이, 순종의 흔적 하나 없이 예배 나오는 이 마음, 이 삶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제가 신앙 초창기 때 갓 하나님을 막 만나고 있을 때 박보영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설 때는 깨끗한 몸이 아니라 온몸에 상처가 가득한 채로 주님 품에 안겨 한없이 울 거라고. 그때 저는 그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 온몸에 상처가 있는 것이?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야 그 말씀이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온몸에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한 몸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에 순종하느라, 몸부림치느라 얻게 된 수많은 상처, 수많은 흔적들을 갖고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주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이 한 주간 정말 내가 내 삶을 돌아봤을 때 이 싸움이 없다면, 이 몸부림침이 없다면, 이 흔적이 없다면 오늘 다시 한번 결단하여 주님, 내가 이제는 싸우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어떻게든 몸부림쳐 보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 내 삶을 다시 한번 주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시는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